또, 어, 오 년차 전정을 합니다. 이제 홍로는 상부는 가까운데 짧은 꽃, 꽃이 아닌 거는 다 제거합니다. 근데, 아, 홍로는 수세가 좀 약한 현상이 많아서 바짝 자르면 가지가 안 나와. 그래서 최대한 가까이 안 좋은 꽃 위주로. 자, 이것도 꽃이 멀고 깨졌고 있음으로 해서 밑에 그늘 주고, 그리고 이제 사과단 삭정이 같은 거 한번 정리해 주고요. 자, 원래 이런 굵은 측지도 나가야 되는데, 아, 이 나무 이제 힘을 통제해서, 아, 이거는 밑에 좋은 꽃이 있기에 빼겠습니다. 자, 심플하게. 자, 그럼 사과 한, 둘, 셋, 넷, 다섯, 뭐 이 정도면 됐고요. 아, 제가 이런 측지가 많은데, 이런 측지가 많은 이유가 작년에 냉해 때문에 끝에 꽃이 다 죽어버렸어요. 그래서 수세 통제용으로 놔뒀는데, 아, 이제는 나가도 되고요. 이제 이런 거 같으면은 뭐 이렇게 나가도 됩니다. 사과 두 개. 그래도 그렇게 많이 응달을 안 주고, 음, 뭐 나가도 상관없어요. 그런데 공간이 있기에 일 년 더 가져가고 내년에 나가는 걸로 뭐 하겠습니다. 나가면 깔끔하게 좋긴 좋은데, 이 나무 정도 되면은 내년에는 한 백 개 가까이 착깔 시켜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요 밑에 측지. 자, 이것도 엇가지인데 이건 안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최대한 가까이 있는 거. 이렇게 해서 가까이. 자, 단순하게 이렇게 똑바로. 이것도 마찬가지고, 요거는 이제 좋은 꽃, 여기 좀 좋아서 이렇게 갈게요. 자, 이것도 하나, 두 개 달아도 되고, 근데 밑에 있기에 뭐 하나만 가져갈게. 그리고 내년에 나갑니다. 자, 이거는 이 두 개가 있는데 요 하나만 달겠습니다. 이건 꽃이 안 좋고요. 자, 여기는 이렇게 가져갈 것 같고, 이것도 이제 이 새총가지는 안 돼. 근데 꽃이 하나 있으니까 이렇게 하나 달고, 뭐 서로 간섭 안 받기에 뭐 이래도 충분히 될 것 같고요. 자, 반대쪽에 굵은 가지 있습니다. 이건 안 됩니다. 무조건 나가야 됩니다. 비율이 센 거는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수세 안정이기 때문에 나가야 되고요. 좀 헌해졌죠. 아, 밑에 햇빛 다 들어갑니다. 자, 이거는 이렇게 해서 두 개, 두 개 달겠고요. 자, 이 측지는 어, 일단 꽃은 두 개 놔두겠습니다. 요것도 괜찮고 요것도 괜찮아서 이렇게 두 개 놔두고. 자, 얼른 집에 오른쪽 나무도 하고 갈게요. 자, 상부에는 꽃이 아닌 거. 자, 다 움직였습니다. 움직였어.
자, 요거는 좀 굵기에 요렇게 두 개 달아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이제 내년에는 추석이 좀 늦기에 그래도 안 되겠나 싶고요. 자, 이거는 아, 밑에 이게 각이 안 좋아서 이건 제거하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거하고. 자, 옆에 이게 있는데 꽃이 그렇게 좋지는 못하네. 하여튼 상부에는 무조건 좋은 꽃 뭐 두 개는 놔둘게, 뭐 저가로 하든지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는 안 돼요. 음, 제거 제거하고 한 가지에 하나, 많으면 좀 두 개, 뭐 제일 가까운 쪽으로. 자, 요거는 요렇게 하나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하면서 홍로는 이런 액화들을 제거해 주면은 어, 봄에 정리할 때 일을 줄인다는 생각으로 이런 액화들을 최대한 밀어줍니다. 참 편하겠죠. 자, 이거는 밑에 그늘을 줍니다. 주기에 이쪽 방향으로 지금 가는 게 또 뭐 밀식에서는 이렇게 돌리겠습니다. 해도 될 것 같고요. 자, 이 측지인데 어, 굵어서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두 개를 달아도 되고요. 밑에 영향을 안 준다면은 나가도 아깝진 않아요. 일단은 어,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처음에는 조금 가지를 많이 가져갔다가 전체 다 하고 서베이하는 식으로 뭐 그렇게 전정하는 법도 괜찮습니다. 제가 해보니까. 하여튼 위에는 이제 단순하게 밑에 영향을 안 주는 걸로. 이것도 굵은데, 아, 내, 날고 싶은데 밑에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사과 달리면은 뭐 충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이건 너무 멉니다. 그리고 자, 그리고 그 밑에 자, 위에서 내려오죠. 이런 새총가지는 안 됩니다. 이거는 요렇게 사과를 요래 하나만 달고, 자, 요것도 항상 볼 때 아래 위하고 같이 봐야 됩니다. 이거는 그리고 이 가지입니다. 이 가지는 하여튼 좋은 꽃, 아, 좀 더 단순하게 하고 싶습니다. 이렇게 밑에 그늘 안 주게. 그 뭐 사과 이제 달리고 처지는 거는 상황해야죠. 파이프 될 수도 있겠네. 자, 그럼 최상부는 이렇게 끝냈어요. 끝냈고, 자, 밑으로 내려옵니다. 밑에 여기가 이제 좀 문제가 되는데 좀 더 나가야 됩니다. 아, 근데 작년에 제가 좀 센 듯 해갖고 좀 기네요. 이런 긴 거는 그냥 나가야 됩니다. 자, 이걸 이제 드러내기 전에 밑에를 봐야 되는데 이게 꽃이 안 좋네요. 그러면은 음, 요거는 괜찮고, 그지? 근데 요, 요걸로 하겠습니다. 요렇게 하나. 자, 이거는 나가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한번 잘라보고 상황을 보고 판단해도 돼. 이렇게 달려도 문제가 없다 싶으면 놔두고, 한번 전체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 돌아보고 나중에 하는 것도 괜찮은데 세 개는 많습니다. 근데 꽃이 이게 좋은데 이렇게 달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세 개 놔두고 뭐 저가로 해도 돼. 뭐 이래 한다고 밑에 영향을 많이 주진 않고요. 이쪽에 상부는 이제 이쪽 편에는 여기 하나, 꽃은 이 굵기에 이렇게 심플하게 가져가고 싶고요. 자, 이거는 지금 너무 멉니다. 밑에 영향을 많이 줍니다. 많이 주게 이렇게 나가주는 게 훨씬 유리할 것 같고, 지금 제가 저쪽으로 가서 해야 되는데 이거하고 저거하고 상관관계를 한번 보고, 근데 여기 이래 달리고 하면 밑에 많은 영향을 안 줄 것 같네요. 그래서 이렇게 너무 처졌고요. 약간 올리고 두 개를 달든지 저가로 하든지 하겠고요. 어, 이것도 좀 심플하게 단순하게 하고 싶다. 이렇게. 자, 오른쪽 나무 할게요. 자, 항상 아래 위에 같이 봐줘야 됩니다. 자르고 나면 못 붙이죠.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것도 하나 보이고. 자, 이 측지가 굵습니다. 밑에 나무하고 밑에가 좋은 꽃이 없네요. 아, 이것도 안 좋네. 어, 좀 넓고. 자, 이거는 너무 멀고 이쪽 방향이 괜찮아요. 괜찮아서 이렇게 나갈까요? 요거는 요렇게 요렇게 달고, 액화들 이런 거는 다 정리를 해주고, 두 개를 달고. 자, 이거는 꽃이 좋은 게 별로 없어요. 이렇게 달기는 그렇고, 일단 요래 놓고 한번 보십시다. 보시고 판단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게 이제 굵은 측지인데, 아, 이게 영향을 많이 주네. 좋은 꽃은 이렇게 하려니까 안 될 것 같고, 자, 요거 꽃 하나 좋은 거 있는데 욕심 버리고 한 가지 하나만 이렇게 돌리겠습니다. 그럼 심플해졌죠? 그럼 괜찮습니다. 영향을 많이 안 줍니다. 자, 그리고 밑으로 내려올게.